전기차 배터리 제조사 불명, 화재 시 법적 대응 가능성은 전기차 화재 발생 시 배터리 제조사 정보가 불명확하다면 피해자는 우선 판매자에게 제품 결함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으며 제조사 특정이 어려울 경우 판매자 책임 범위 내에서 법적 대응을 준비해야 합니다. 사건 초기에는 화재 원인과 손해 규모를 명확히 입증할 수 있는 전문가 감정과 사고 조사 자료 확보가 필수이며 보험금 청구 가능 여부도 동시에 검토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중요합니다. 소비자가 직접 제조사를 추적하기 어렵다면 민사소송을 통해 판매자에게 결함 입증 책임을 전가하고 필요시 법원의 조정 증거보전 신청을 통해 관련 자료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법적 대응 과정에서는 소송 전략 수립, 손해액 산정, 증거 확보, 감정인 활용, 청구 범위 설정 등 전문 변호사 조력이 사건 성패의 결정적 역할을 하며 모든 절차에서 법적 근거와 판례를 기반으로 대응 계획을 체계적으로 수립하는 것이 핵심입니다.